6월은 무슨 달? 올영 빅 세일하는 달. 더워진다고 정신줄 놓지 말고 이번 올영 세일 절대 놓치지 마. 안녕 동생들, 한국피부과학연구원 원장 안언니야. 여름에 필수로 사야 하는 화장품이 뭐다? 파우더잖아. 올리브영 top 6 제품만 쏙쏙 골라서 전문기기를 통한 비교는 물론 사용감, 가성비까지 싹 다 비교해줄게. 궁금한 동생들 얼른 앉아봐. 사용감을 한번 볼까? 파우더는 팩트 타입과 가루 타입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 먼저 팩트 타입부터 보여줄게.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레오제이와 어바웃톤이 협업한 제품이고 19호부터 25호까지 색상을 세분화시켜서 어두운 피부도 사용 가능한 파우더야. 남자 동생들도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좋겠는데? 언니는 02 라이트를 가져왔고 입자가 진짜 곱고 부드러워서 보여? 손끝에 착 감기면서 매끄럽게 발리는 거. 파우더 바르면 얼굴 허옇게 뜨잖아. 이건 내 피부톤과 비슷한 색상이라 확실히 자연스럽고 텁텁하지 않게 되게 얇게 올라가. 기름 올라간 곳에 가볍게 터치해주면 유분 싹 잡아줘서 피부가 맨들맨들해져. 모공 커버가 잘 되는 편은 아니라서 약간 아쉽긴 한데 밀착이 잘 돼서 지속력은 진짜 좋을 것 같아. 가볍고 자연스러운 파우더 찾는 동생들에게 추천! 루나 프로포토 피니셔 블러 파우더 팩트. 이번에 용기가 리뉴얼 되면서 되게 고급스러워졌네. 1호 클린 파우더를 가지고 왔고 이것도 입자가 되게 부드러워. 문지르니까 약간 가루 날림이 있는데 크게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내추럴 색상이긴 한데 약간 하얘지는 느낌이 있네. 과하진 않고 자연스럽게 화사한 정도? 번들거림 싹 잡히면서 뽀송뽀송하게 마무리해줘서 피부가 되게 뽀용뽀용해진 느낌? 파우더 입자가 고와서 주름이나 모공에 끼는 것도 없고 전체적으로 되게 고르게 발려. 팩트 타입 치고는 좀 건조해. 유분을 잘 잡아주는 파우더라 건성인 동생들보다는 지성인 피부인 동생들한테 더 잘 맞을 것 같아. 데이지크 correcting 피니시 파우더. 데이지크에서 이번에 출시한 correcting 파우더야. 17g은 진짜 크지? 봐봐, 손바닥만 하지? 컬러 구성이 나스 파우더랑 비슷해서 나스 저렴이로 불리더라고. 01 코튼 라이트로 핑크, 옐로우, 블루로 되어 있는데 앞서 두 제품보다는 입자가 덜 부드러운 편이고 색상이 있다 보니까 펄이 있는 줄 아는 동생들이 있는데 무펄 제품이야. 딱 불필요한 유분만 적당히 잡아주면서 피부가 매끈하고 균일해진 느낌이야. 강하게 매트하지 않아서 건성인 동생들이 쓰기 좋을 것 같고, 이것 봐봐. 광택감이 살아있는 거 보여? 지성 피부 사용하기엔 약간 아쉬운 것 같고 시간이 지나도 무너짐도 거의 없어서 요즘 날씨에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finish용 파우더야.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멀티 컬러 파우더. 웨이크메이크에서 무려 3색 컬러 파우더를 출시했어. 퍼플 블루 컬러의 01 페일 클리어 색상이고, 이거 섞어서 쓰라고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보면 이거 어떻게 섞어 생각할 것 같은데 이렇게 구멍이 뻥뻥 나 있잖아. 그럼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주면 안에 내용물이 나와. 그러면은 스펀지로 문질러서 섞던지 아니면 동봉되어 있는 브러쉬로 이렇게 믹스해서 섞어서 쓰면은 자연스러운 색깔이 나올 것 같아. 입자가 되게 곱고 오늘 비교한 제품 중에서 제일 부드러워. 보들보들한 느낌이야. 퍼프보단 같이 주는 브러쉬로 쓰는 거 추천. 모가 부드러워서 컬러를 섞기도 편하고 피부 표현도 예쁘게 잘 돼. 붉은기를 살짝 보정해주면서 유분을 싹 잡아줘. 그렇다고 유분을 아예 날려버릴 정도로 건조해지진 않고, 가루 파우더 쓰면 얼굴 바짝 마르는 거 싫어하는 동생들 있지? 그런 동생들이 쓰기 부담스럽지 않고 붉은기가 고민인 지성 피부 동생들한테 잘 맞을 것 같아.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 바닐라코는 입소문템으로 유명하지? 단일 컬러로 백색의 가루 타입이야. 입자가 부드럽고 가벼운 제형이라 피부에 착 하고 밀착되는 느낌이네. 유분을 잘 잡아주면서 전체적으로 되게 뽀송해진 느낌이야. 이 극세사 퍼프랑 궁합이 되게 좋아서 뜨는 것도 거의 없어. 특히 모공 커버가 정말 잘 되는데 코 부분을 자연스럽게 싹 메워주면서 깔끔해 보여. 대신 양 조절을 잘 해줘야 해. 소량만 사용해도 유분이 잘 제거되니까 이 손등 같은 데 한번 덜고 사용해주고, 파우더 이렇게 묻히고 난 다음에 얼굴을 바로 올리면 뭉치고 뜨고 난리 난다. 약간 건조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서 모공 커버에 진심인 지성 피부 동생들한테 추천. 이니스프리 노세범 AC 파우더. 클래식은 영원하지. 이거 안 써본 동생들 한 명도 없을걸? 단일 컬러로 백색의 가루 파우더고 입자가 되게 고운 편이고 가벼워. 바닐라코 제품이랑 입자 자체는 큰 차이가 없는데 이니스프리가 좀 더 매트한 느낌? 역시 노세범이라는 이름답게 유분을 정말 확실하게 잡아줘. 특히 유분 많은 T존도 뽀송뽀송해져. 시간이 지나도 모공 끼임도 거의 없고 잘 무너지지 않아 좋더라. 사실 얼굴도 좋지만 이건 앞머리용으로 최고야. 한 오후 4시쯤 앞머리 다 떡었을 때 이렇게 톡톡톡 해주면 심폐소생술 완료! 번들거림을 꽉 잡아주고 크기도 작아서 들고 다니기 너무 편해. 여기저기 편하게 사용하고 싶은 동생들 이거 써봐. 자, 이제 캡처할 준비를 해볼까? 첫 번째로 파우더 입자 비교. 가장 입자가 고왔던 제품이 뭔지 팩트 타입과 가루 타입을 각각 비교해줄게. 다음은 가성비 비교. 어떤 제품이 가성비가 가장 좋은지 비교해줄게. 데이지크가 약 1,300원으로 가성비가 제일 좋네. 웨이크메이크는 유일하게 7,000원이 넘어. 이거 너무 비싼데? 마지막으로 피부 타입마다 원하는 게 정말 다 다르잖아. 그래서 피부 타입별 추천 제품을 정리해봤어. 화면을 참고해줘. 과학적 수치 검증. 파우더인 만큼 유분 개선, 유분 개선 지속력, 피부 균일도, 균일 지속력 테스트까지 총 4가지 테스트를 진행해봤어. 그럼 바로 각 테스트별 1위 제품들을 알려줄게. 먼저 유분 개선 테스트. 파우더를 바르고 난 직후 유분이 가장 잘 잡힌 제품이 뭔지 테스트해봤어. 1위는 이니스프리.
역시 꾸준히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웨이크메이크도 이니스프리랑 유일하게 개선율 80%를 넘는 제품이야. 다음은 유분 개선 지속력 테스트. 1위는 어바웃톤. 수치를 보면 바르기 직후랑 4시간 후랑 큰 차이가 없어. 피지량 많은 한여름에 수정 화장 없이 사용하기 좋겠네. 파우더 발랐을 때 뭉치거나 끼면 스트레스 받잖아. 그래서 피부 균일도도 테스트 해봤어. 1위는 루나. 전체적으로 고르게 잘 발리면서 피부를 뽀용뽀용하게 만들어주더라고. 사용감이 좋았던 데이지크도 1위 수치랑 거의 차이가 없네. 마지막으로 피부 균일도 지속력 테스트. 1위는 데이지크. 시간이 지나도 뭉침이나 끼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는데? 가루 타입 쓰고 싶은 동생들은 2위인 이니스프리도 좋겠네. 과학적 검증을 통해 인기템들의 진짜 제품력 순위를 매겨보는 안언니 픽타임. 자, 그럼 안언니 픽을 뽑아볼까? 팩트 타입과 가루 타입 각각 1위를 뽑아줄게. 파우더 안언니 픽 1위는 데이지크와 이니스프리. 데이지크 코렉팅 피니시 파우더는 피부 균일 지속력 1위, 균일도 2위, 가성비 1위로 불필요한 유분만 싹 잡아주면서 시간이 지나도 뭉침이나 끼임 없이 피부결을 좋아 보이게 해주는 제품이라서 높은 점수를 줬어. 이니스프리 노세범 AC 파우더는 유분감 1위, 피부 균일 지속력 2위로 유분을 깔끔하게 싹 잡아주고 무너짐도 거의 없어서 여름철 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 높은 점수를 줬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언니가 준비한 파우더 비교는 여기까지야. 이번 올리브영 세일 때 나만의 파우더 꼭 찾아서 쟁여두자. 언니가 또 비교해줬으면 하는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 안녕!